추석 연휴 동안 고향을 찾는 귀성객들로 전국 각지가 붐빌 예정인데요. 사람과 차량의 이동이 많아지면서 방역당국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ASF 등 가축질병 확산 차단에 가장 취약한 시기이기 때문인데요. 방역당국은 이십오일까지 ASF 특별대책기간을 운영하고 연휴에도 이십사 시간 비상대응태세를 유지할 방침입니다. 강창호 기자가 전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추석 연휴를 대비해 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 ASF 특별대책기간을 운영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중수본은 야생멧돼지ASF 발생이 백두대간을 따라 경북까지 확대되고 있고 추석 연휴를 앞두고 멧돼지가 농경지 근처로 내려오는 등 위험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추석 연휴 기간에는 차량과 사람의 이동이 늘어나 바이러스 확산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 이 년간 추석 이후 일, 이 주 사이에 양돈 농장에서 에이에스에프가 발생한 특징이 있습니다. 중수본은 특별대책기간 동안 이십사 시간 비상체계를 유지하고 연휴에도 상황근무반을 편성해 운영할 방침입니다. ASF 발생 우려가 큰 경기, 강원에 위치한 양돈 농장에 대해서는 농식품부, 검역본부, 지자체 등과 합동점검반을 편성해 점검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연휴 기간을 포함해 구월 한 달간 전국 모든 양돈 농장에서 매일 농장 주변과 농장 내외부를 소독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농식품부는 가축방역위생지원본부 전화예찰요원, 지자체 전담관 등을 통해 농가 실시 여부를 확인하고 소독 참여를 독려할 방침입니다. 추석 연휴 전후인 구월 칠일과 팔일, 구월 십삼일은 일제 소독의 날로 지정해 집중 소독을 실시합니다. 일제 소독의 날에는 양돈 관련 모든 시설, 차량, 종사자 등이 모두 소독에 참여해야 합니다. 지역별 취약한 곳은 가용한 소독 자원을 총동원하여 위험도에 비례해 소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농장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도축장이라든가 사료공장이라든가 모두 축산관계 시설이 다 하는 게 일제 소독의 날인 것이고요. 농장주분들은 구월 한 달 동안 매일 농장 내외부 소독을 해주시는 거니까.
야생멧돼지ASF 차단을 위한 포획도 추진합니다. 중수본은 엽사를 동원해 피해 방지단 백삼십사 명을 구성하고 야생멧돼지ASF 확산의 경로가 될 수 있는 지역인 옥천, 영동, 무주에서 겨울철까지 집중 포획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중수본은 양돈 농가를 대상으로 귀성객 등 출입 자제, 축산인 모임 자제, 외국인 근로자 교육 철저 등 방역 수칙 홍보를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NBS 강창호입니다.